실크코스 1번 홀 파4 343m 중앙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요. 박세리 애니카 인비테이셔널 대회 3일 뒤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오른쪽으로 잘 갔네요. Second shot 103m 54도로 공략합니다. 잘 친 줄 알았는데 그린이 딱딱해서 조금 멀더라고요. 12m 버디펫. 조금 짧으면서 무난하게 파로 넘어갑니다. 2번 홀 파4 326m. 오른쪽 라이트 중에 가장 왼쪽 걸 보라고 하더라고요.
예, 뒤쪽으로 그리 있어. 와,
잘 갔고요. Second shot 80m 58도로 공략합니다. 이번에도 방향은 아주 좋았는데 그린에 튕겨서 넘어가더라고요. Back pin인데 그린을 넘어와서 공간이 많이 없는 좀 어려운 어프로치가 남았네요. 1.5m 짧은 파퍼트. 홀컵에 맞지도 않고 빠지면서 첫 번째 보기를 기록합니다. 3번 홀 파3 160m 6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살짝 왼쪽으로 당겨진 볼. 이번에도 공간이 많이 없는 어려운 어프로치 조금 띄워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볼을 평상시보다 조금 더 왼쪽에 두고 클럽 헤드가 닫히지 않게 손목을 유지해서 쳐보겠습니다. 잘 떨어졌는데 생각보다 공이 많이 굴러갔습니다. 4m 파퍼트. 이번에도 실패한다면 두 홀 연속으로 보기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한 바퀴가 모자라면서 두 홀 연속 보기를 기록합니다. 4번 홀 파5 440m. 카트 도로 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요. 벌써 보기를 두 개 기록했기 때문에 짧은 파5인 이번 홀에서 반드시 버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욕심이 들어서 그런지 공이 감기면서 왼쪽 숲으로 들어갑니다. 그린으로 바로 쏘고 싶었지만 앞에 나무가 있어서 6번 아이언으로 레이업했습니다. 공이 발보다 낮은 라이에서는 하체가 안정이 돼야 되고 백스윙 때까지 시선이 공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서드샷 70m 58도로 공략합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온그린 됐고요. 이어지는 버디펫. 아쉽게 홀컵을 스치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300
5번 홀 파4 328m.
많이죠. 응. 됐어요.
와.
야, 너무 왼쪽이야.
원래 치려던 것보다 살짝 왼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요쪽 벙커 좌측으로 넘어가면 좋아, 여기는.
아, 잠시.
안 죽었으면 nice.
죽진 않았어.
Second shot 85m 58도로 공략합니다. 그린이 딱딱하기 때문에 높게 high ball로 공략했습니다.
와.
5m 버디 펫.
와.
이번에도 아쉽게 놓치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아깝다.
6번 홀 파5 492m. 원하는 곳으로 잘 갔고요.
예, 잘 갔습니다.
Second shot 230m 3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원래 3번 아이언이 220m 밖에 안 날아가는데 조금 무리해서 스윙해 보겠습니다. 조금 짧았고요. 그린이 딱딱하기 때문에 bump and run으로 two bound 후에 그린에 진입시켜 보겠습니다.
와, 못 세운다, 이거.
그래도 볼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아.
조금 짧으면서 파로 넘어가고요. 7번 홀 파3 118m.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50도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조금 두껍게 컨택이 되면서 그린을 튕겨 넘어가 버렸네요.
와, 넘어갔어.
여유 공간이 많기 때문에 조금 쉬운 어프로치.
내리막?
20m 정도 되네요. 굴려서 잘 붙였고요. 이때 어드레스를 했는데 저 눈빛이 느껴지더라고요. 파퍼트. 이번에는 들어가면서 4홀 연속 파를 기록했습니다. 8번 홀 파4 363m.
왼쪽으로 질러가도 되죠? 질러가는 거죠?
홀이 안 보여서 대체 어디를 봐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캐디님이 알려주신 대로 잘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컨 샷 120m 피칭 웨지로 공략합니다. 제가 쓰는 클럽이 핑이기 때문에 피칭이 없고 W라는 클럽입니다. 살짝 왼쪽으로 온그린. 이어지는 버디 펫. 이번에는 들어가야 흐름이 올 텐데요.
아, 제발.
이것도 놓치면서 5홀 연속으로 파를 기록합니다.
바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반 마지막 홀 파4 351m. 중앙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요. 잘 갔습니다. 90m 58도로 공략합니다. 어려운 라인에서도 잘 쳤네요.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이어지는 버디 펫 꼭 넣고 싶었습니다.
버디 펫 쳤습니다.
안녕.
조금 많이 지나갔네요.
와.
평상시에 퍼팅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편하게 쳤는데 돌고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전반을 3오버로 넘어갑니다. 리버 코스 1번 홀 파5 425m. 짧은 파5라서 욕심내서 쳤는데 오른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와. 안 돌았다. 가봐야 되겠는데.
나무에 가려져서 정상적인 샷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9번 아이언으로 레이업 하겠습니다. 잘 꺼냈고요. 서드샷 90m 58도로 공략합니다. 전반전에 3오버로 넘어왔기 때문에 반드시 버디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좀 멀긴 하지만 온그린에 성공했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휘어야지. 와. 찍고 있어요, 사모님.
무난하게 파로 넘어갑니다.
아, 네.
2번 홀 파4 306m. 짧은 홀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세게 쳐보겠습니다.
짧은 홀인 것 같은데?
저는 세게 칠 때 왼쪽 발이 약간 heel up되면서 백스윙을 굉장히 빠르게 합니다.
잘 갔어. One on.
그러면 거리가 잘 가더라고요.
좀 세게 쳤어요.
오, 현우야.
티샷이 거의 300m가 나왔고요. 그린 앞에서 세컨 샷.
와.
좀 길게 갔는데 뒤에 경사를 타고 다시 내려오더라고요.
오, 다시 내려온다.
그래서 좀 가까이 붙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이어지는 버디 펫
내가 이 거리를 태워쳐야 하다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경사가 엄청 심했어요. 거의 90도로 꺾이는 수준이었고요. 불안하니까 계속 이것저것 해보더라고요. 평상시라면 좀 그냥 라이를 적게 보고 과감하게 쳤겠지만 그린이 좀 빨랐어요.
와.
돌고 나오네요. 빨리 버디를 해서 흐름을 바꿔야 하는데 버디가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파를 기록하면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홀이 너무 일그러졌는데 이거 근데?
3번 홀 파4 386m. 원하는 것보다 약간 왼쪽으로 갔지만 잘 갔고요. 벙커 턱에서 130m 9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경사가 왼발이 살짝 높았기 때문에 짧게 갔고요. 어려운 어프로치. 이 홀은 좀 카메라 세팅에 실수를 해서 퍼팅 영상이 없습니다.
와.
보기했습니다. 4번 홀 파4 331m. 센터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요.
이야, 많이 쳤다.
잘 갔습니다.
와, 잘 갔다.
캐디님이 리액션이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Second shot 80m 58도로 공략합니다. 공이 발보다 낮은 라이이기 때문에 시선을 고정하고 하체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잘 쳤네요. 이어지는 버디 펫. 벌써 4개 오버기 때문에 꼭 넣어야 하는 버디 펫이고요.
들어가자, 제발.
와. 와.
아쉽게 한 바퀴가 모자라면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성이 어디 있어요? 하, 진짜.
5번 홀 파4 315m. 카트도로 살짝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고요.
Good shot.
똑바로 잘 갔습니다. Second shot 80m 58도로 공략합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잘 올라갔고요. 이어지는 버디 펫. 이번에는 꼭 성공을 해야 하는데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와,
정말 안 들어가더라고요.
진짜 안 들어가네.
파를 기록하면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6번 홀 파3 158m 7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어우.
왼쪽으로 당겨지는 미스. 공간이 많이 없는 굉장히 어려운 어프로치. 마찬가지로 약간 열어서 클럽 헤드를 열어서 띄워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쉽게 빗나가는 공. 이어지는 파펫. 여기서 또다시 보기를 기록합니다. 7번 홀 파4 395m. Second shot 140m 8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볼을 세우기 위해서 divot을 내지 않고 공을 얇게 쳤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잘 올라갔고요. 버디 펫. 이번에는 정말 성공해야 될 텐데.
됐어.
와.
이번에도 돌고 나오네요. 이 제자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안 들어가네.
8번 홀 파3 150m 8번 아이언 페이드로 공략합니다.
와, good shot.
잘 쳤는데 조금 짧았고요.
와, 짧다.
이어진 어프로치. 공간이 좀 있어서 조금 편안한 어프로치였고요.
와.
와, 잘하셨다.
드디어 들어갑니다.
아, 드디어 하나 넣었다.
잘하셨다. 집에 가도 되겠다.
아, 진짜.
가도 되겠어.
아, 진짜.
자, 마지막 홀 파5 466m. 생각보다 약간 왼쪽으로 날아갔고요.
괜찮네요. 네.
왼발이 낮은 라이에서 벙커 앞까지 170m 6번 아이언으로 공략합니다. 잘 쳤고요. 왼발 내리막인 상황에서도 시선이 백스윙까지는 잘 고정이 돼 있어야 되고 하체가 고정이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40m 58도로 공략합니다. 생각보다 조금 짧게 떨어졌고요.
감사합니다.
이어지는 버디펫 꼭 넣고 싶었습니다. 좀 생각보다 많이 지나갔고요. 이어지는 파펫.
와, 진짜.
마지막까지 돌고 나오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영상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음.